전교조를 지켜주기 위해서 함께하신 시민사회단체 여러분들의 얼굴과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얼굴이 앞에 있는 조명 불빛 때문에 실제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촛불을 든 그 모습, 그리고 여기저기 앉아있는 모습이 제 마음의 거울 속에는 너무나 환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오늘 박근혜 정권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인권에 대한 사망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박근혜 정권의 일방적인 사망 선고에 불과하지 우리 국민들과 전교조 조합원 선생님들과 전교조를 지키기 위해서 나서준 시민사회단체 동지들의 가슴 속에서 사망 선고가 내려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동안 노동기본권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권은 유신 스타일을 고집하면서 끝내 민주주의의 길을 내팽개쳤습니다. 국제기구의 호소와 권고도 묵살하고 독립적 국가기관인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조차 내팽개쳤습니다. 야사당의 마지막 요청까지도 귀담아듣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대다수 국민의 목소리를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도 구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전교조에게 노조 아님 통보를 했다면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대통령 아님 통보를 할 것이라고 여기 쓰여 있습니다. 민주당 장하나 의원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현 정부는 법의 정부이고 법외 대통령이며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아님이라고 공개적으로 통보했습니다.
댓글 부정선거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정원도 모자라 국가보훈처, 그것도 모자라 국민의 생명과 안위를 지켜야 될 군대인 국군 사이버 사령부까지 동원해서 대선에 불법 개입했습니다. 이 부분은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사과를, 사과가 아니라 사과 그 이상의 책임을 져야 되는 모습을 보여야 시키기도 합니다. 그래도 박근혜, 그럼에도 박근혜 대통령은 수많은 공약을 파기했습니다. 교육 관련 공약 오십여 개에 이르는 공약을 일순간에 파기했습니다. 팔, 구십 년대나 있어 수많은 방첩 협의회 만들어서 공안대책 세우고 공안통치, 공안정국 일으키고 있습니다. 도대체 반성할 줄 모르는 김기춘, 유신, 키드와 무슨 정치를 논하고 있단 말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주변에 얼마 남지 않은 유신의 키드들은 박근혜 정권의 말로만을 재촉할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정권이 불행해지기를 원하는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정권의 불행은 곧바로 국민의 불행이요, 국민의 고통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박근혜 정권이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스스로의 죄에 대해서 사죄하고 그에 대해 책임을 지는 길뿐입니다. 오늘 전교조에게 내린 결정은 단순히 노동법 내에서의 결정이 아니라 교사의 인권을 유린한 행위이며 이천만 노동자의 노동기본권에 대한 말살 기도의 시작, 그 선언입니다.
노동기본권은 생존권적인 기본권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참교육 전교조의 깃발을 들고 우리가 떨쳐 일어섰을 때 우리는 단 한 문장으로 전교조 창립의 깃발 그 의미를 새겼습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교사는 노동자다! 교사는 노동자다! 교사는 노동자다! 우리 참교육 실천의 뜻은 교사 스스로 노동자임을 자각하고 이 땅에 사는 수많은 일하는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의 자식들, 일하는 사람들의 세상에 눈높이를 맞추고 그들을 위한 교육이 바로 평화로운 세상이고 평등한 세상이고 그 길이 진실과 정의가 넘치는 세상이를, 세상이라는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오늘 전교조는 정권의 탄압에 의해서 법의 노조로 굴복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전교조는 천구백팔십구 년 저들의 불법 따기 속에서 전교조를 설립했고 그 십 년 뒤 전교조의 힘으로, 국민의 힘으로 우리 스스로 법을 세워 합법화를 이뤄냈듯이 저들이 마지막 발악으로 회귀하는 유신의 몸짓을 당당히 거부하고 다시 제이의 노동자 선언으로 거듭되는 날입니다. 전교조의 새날인 것입니다. 우리의 노동기본권이 국제적 기준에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헌법마저 유린한 노동법을 반드시 폐지시키고 우리 노동자들의 진정한 노동기본권을 지켜내는 민중의 노동법, 국민의 노동법으로 거듭나게 하는 첫 출발, 그 시작을 알리는 날로 만들어지는 그날일 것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우리는 이날을 반드시 전교조의 새날, 우리 노동자가 다시 단결 투쟁으로 뭉치는 새날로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의 촛불, 결코 꺼지지 않은 횃불로 우리의 들판을 밝힐 것입니다. 우리 가슴속에 남아있는 그 비장함과 분노를 학교 현장에서부터 지역에서부터 함께 끌어모읍시다. 팔십구 년 전국 방방골골 전교조에 함께 연대 손길을 꾸렸던 그 시절 기억하실 겁니다. 그 힘으로 이십오 년 우리 전교조의 길 걸어왔습니다. 이제 그때보다 더 좋은 조건에서 그때보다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 우리 이 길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단순히 슬퍼하거나 노여하기보다 오히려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자신감, 저 불법적인 박근혜 정권에게 국민의 힘이 무엇인지, 학교 현장의 분노가 무엇인지 똑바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점, 우리의 말과 우리의 실천이 우리의 민주주의를 회복할 수 있는 무기임을 보여줄 수 있는 때가 왔다는 점을 저 간악한 정권 앞에 보여줍시다. 우리의 투쟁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천십사 년 바로 코앞에 다가와 있는 지방선거에서 민주적 교육자치의 승리를 안아오기 위해서 지금 당장 학교 현장에서의 참교육 실천운동, 교육자치운동의 승리를 위한 구체적인 발걸음 뚜벅뚜벅 걸어나갑시다. 오늘의 촛불은 그 찬란한 승리의 횃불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여기 계신 전교조 지키기 공동행동 동지 여러분, 그 힘찬 승리를 위한 투쟁의 발걸음에서 단 한 걸음 물러서지 않고 뚜벅뚜벅 함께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그 길 투쟁의 우성 길게 쉬면서 다시 외쳐봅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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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저는 뭐 여태까지 우리 법외노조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고 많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어, 생략하고 해직동지, 해직교사 문제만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든 교사들이 전교조에 가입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학교 현장에서 벌어지는 부정, 부패, 비리, 그리고 비이성적인 교육, 비인간적인 교육에 도저히 눈 감을 수 없기 때문에 떨쳐 일어난 거 바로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온갖 그 탄압과 굴종을 그 떨쳐버리고 우리 조합으로 뭉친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 해직 동지들은 더욱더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주변의 동지들을 하나로 묶어서 용감하게 그리고 과감하게 투쟁의 전선에 가장 앞서 나간 동지들입니다. 이런 동지들을 내쫓아라! 이게 바로 현재 박근혜 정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그거는 쉽게 말하면은 우리를, 전교조를 이빨 빠진 호랑이, 발톱 빠진 호랑이로 만들어서 이 박근혜 정부가 마음대로 갖고 놀 수 있는 어용노조, 쉽게 말하면은 호구로 만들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아, 이런 우리 해직 동지들을 배제하라는 것은 곧 우리 전교조로서의 어떤 노조로서의 정체성을 어, 없애버려라, 이렇게 요구한 거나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런 걸 수용할 때 우리가 앞으로 어떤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입 다물고 묵묵히 시키는 대로 저 들러리로 정부의 하는 일을 고분고분 따라가는 일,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기, 하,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만약에 이 해직 교사들을 우리 조직에서 내친다면 가장 좋아할 놈들이 누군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사립학교 재단 이사장들, 두 번째로 부정부패 찌들은 교육관료들, 이놈들입니다. 만약에 우리 해직 동지들이 배제되고 그에 따라서 우리 전교조가 입을 다물고 한다면 앞으로 더욱더 사립재단들은 과감하고 용맹하게 도둑질을 활발하게 떨쳐나갈 겁니다. 그런 와중에서 학생들은 보나마나 이 비리와 부정의 온상인 사립학교에서 희생자로 될 것은 뻔합니다. 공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교육관료들은 더욱더 자기들의 출세길을 위해서 온갖 말도 안 되는 교육정책, 대표적인 게 교원평가제 이런 겁니다. 이걸 펼쳐가면서 이 땅의 교육을 더욱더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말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해직 동지들을 배제할 때 가장 환호성을 지를 놈들이 누굽니까? 새누리당입니다.
이 땅의 보수 계급들입니다. 이놈들이 온갖 그 사학재단과 교육 관료들을 휘하에 거느리고 더욱더 자기들 마음대로 이 나라를 움직일 겁니다. 선거철만 되면 이놈들이 이 새누리당 지지선언을 하고 정치헌금을 모아줄 때 바로 거기서 이 땅의 교육은 더욱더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의 동지 그리고 우리 교육을 위해서 희생하다가 애쓰시다가 희생당하신 해직 동지들을 절대로 우리 품 안에서 떨쳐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마지막으로 짧게 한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우리 해직 동지들은 자기가 원해서 또 하나 의도해서 해직된 게 절대로 아닙니다. 투쟁을 하다 보면 정말 상식적인 발언을 하고 상식적인 행동을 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악법 때문에 할 수 없이 저놈들의 올가미에 걸려서 해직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런 분들을 우리 조합에서 내쳐라 하는 그 천하의 못된 놈들, 이놈들의 요구를 절대 수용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욱더 신들매를 고쳐 신고 투쟁의 한 길로 해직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의 전선으로 나갈 것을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지들을 기다리는 동안 오늘 이 자리에는 많은 노동조합 형제 자매 동지들이 오셨습니다. 그중 굳건한 연대를 해주시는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부위원장 박이은희 동지를 모시고 연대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가 앞에 어, 제 얼굴을 비추고 있어서 선생님들이 어디까지 앉아 계시는지 잘 안 보입니다. 죄송하지만 촛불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어, 정말 많은 집회에 참석합니다. 그리고 그 집회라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 관성화되어 있어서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이 자리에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런 감동을 느꼈습니다. 저는 어, 왜 네가 울먹이냐 이런 생각 하실 텐데 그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를 전교조 영세다라고 어, 칭합니다. 제가 지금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부위원장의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제가 이런 삶을 살게 된 가장 근본적인 계기가 바로 전교조였습니다. 어, 저는 충북 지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민주노총 충북지역 본부나 혹은 전교조 충북지부를 방문하면 이렇게 말씀들 하십니다. 어, 성방환 수제자 왔어. 제 은사이시자 스승이신 성방환 선생님은 전교조 충북지부의 지부장을 지내신 선생님입니다. 그 선생님께서는 전교조가 팔십구 년에 싸우실 당시에 저희 제가 있는 학교로 쫓겨오신 그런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이 해직이 안 된 이유를 언젠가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 해주셨었습니다. 도장을 찍으라고 하는데 내가 도저히 도장을 찍을 수가 없어서 버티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나를 납치해서 삼 일 동안 여관에 묶어놓았다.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도장을 파서 도장을 찍었더라. 이런 말씀을 우연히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선생님께서 얼마나 죄책감과 책임감에 시달리면서 네, 죄송합니다. 몇 년을 사셨는지, 그리고 선생님들이 초기에 전교조를 세우면서 얼마나 많은 탄압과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면서 전교조를 굳건히 지켜냈는지를 보아온 그런 사람입니다. 어, 돌아가신 선생님을 본 적도 있고, 병에 들어서 편찮으신 선생님을 본 적도 있고, 집을 팔고 전세로, 전세에서 월세로 집을 옮기면서 투쟁을 끝까지 멈추시, 멈추지 않으셨던 그런 선생님들 머릿속, 어, 기억이 제 머릿속에 여전히 생생합니다. 언제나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 앞에, 동지들 앞에 설 때, 어, 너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오늘이 세 번째 자리인데 제가 지난 이월에 대의원대에 가서 이런 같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 자리, 오늘 선 자리에서 이제는 공무원 노동조합과 같은 상황으로 그렇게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왜 하필 전교조가 이렇게 어, 주목받고 이렇게 탄압받고 이렇게 힘들게 가야 하는가라고 묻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계신 동지들께서 이 땅의 민주주의와 교육은 물론이고 민주주의와 모든 것의 근간을 이루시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이십니다. 부디 바라건대 꺼져가는 민주주의의 밑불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박근혜 정부 사, 어, 퇴진을 이야기하는 목소리가 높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를 갈아엎는 그런 목소리에 목소리의 바탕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힘든 운동 그 큰 물줄기에 맨 앞에서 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교원 공무원 총단결로 노동기본권 쟁취하자! 교원 공무원 단결했다! 박근혜 정권 각오해라! 예, 흔들림 없이 당당하게 단결하여 투쟁하라! 저항하라! 승리하자! 투쟁! 무시! 인권위 무시! 국제사회 약속 무시! 노동자 민중 무시! 박근혜 정권 꺼져! 박근혜 정권 꺼져! 박근혜 정권 방빼!